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 여기 최강의 힘을 가진 사나이가 있다. 이건 그의 오래전 이야기다. 좋아, 오늘은 열심히 순찰 돌아야지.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군. 너는 순찰 열심히 돌고 있어? 물론 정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법. 웃기고 있네. 너 어제 순찰 안 돌았잖아. 내가 다 봤어. 어떻게? 너 농땡이 피울까봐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갔다 왔어. 훌륭한 감시의 표본이군. 빨리 가! 가려고 했었어. 나도 바로 가려 했어. 갔다 올게. 아, 요새 무리하는 것 같아서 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어디 보자. 오늘은 이상한 사람 없겠지?
괴수다!
어디요? 경고! 시민들 전원 대피하세요. 오늘은 진짜 괴수구나. 저번처럼 괴수 잡다가 도시를 파괴하면 안 되니까 조심히. 아, 뭐야, 약하게 했는데.
괴수다!
아, 나중에 올게요. 죄송해요. 좋아, 이번엔 진짜 약하게 두 손가락으로. 아니, 왜?
괴수다!
아, 죄송해요. 좋아, 이번엔 진짜 약하게. 됐다! 어째 괴수를 처리할수록 내가 빌런이 되는 거 같냐.